안녕하세요, 울형입니다. 명도 월운은 피브이피에서 여전히 top tier입니다. 이유는 지력 세팅을 맞춰서 마술을 함께 사용할 수 있고 데미지가 준수해서 중갑을 입은 상대라도 두 방이면 제압이 가능하며 시전 속도와 검기의 속도 모두 빠른데다가 상대가 타이밍 맞게 회피를 잘하는 타입이라면 준비 자세에서 잠깐 멈췄다가 타이밍을 늦춰서 검기를 발사하는 방식으로 공격 리듬을 바꿀 수 있기에 현재 여러가지 세팅으로 피브이피를 해보는 중인데 개인적으로는 명도 월운의 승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다만 명도 월운으로 몹과 싸우는 건 가능은 하지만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드는데 이번 영상은 몹과 싸울 때는 암월의 대검을 사용하다가 피브이피를 할 때는 명도 월운과 지팡이를 드는 현재 저의 주력 캐릭이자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빌드입니다. 암월의 대검은 전투기술을 사용하면 무기에 일 분간 버프가 걸리는데 마력 공격력 육십오, 동상 상태 이상치가 십오 증가하고 강공격을 할 때 에프피 소모 없이 검기가 나가게 됩니다. 이 검기가 몹에게 경직도 잘 걸고 그로기도 잘 만들어서 상당히 쓸만한데 그냥 강공격으로 나가는 검기는 세 방의 흉조 몹을 그로기 상태로 만들 수 있고 차지 강공격으로 나가는 검기는 두 방의 흉조 몹을 그로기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검기의 데미지는 여러가지 방법으로 올릴 수 있는데 지금 나오는 영상은 근력과 기량을 무기의 요구치까지만 찍고 지력은 육십인 상태에서 다른 장비는 모두 벗고 암월의 대검을 양손으로 들었을 때입니다. 차지 강공격 검기의 첫 탄은 비전투 상태라 천육백십, 두 번째는 전투 상태라 천삼백사십이가 나왔군요. 지금 나오는 영상은 암월의 대검을 한 손으로 들었을 때입니다. 차지 강공격으로 나가는 검기의 데미지와 앞잡 데미지, 마무리로 그냥 강공격으로 나가는 검기 데미지까지 아까와 완벽하게 동일하군요. 무기로 직접 휘두르는 데미지는 양손으로 잡았을 때 조금 더 올라가지만 검기와 앞잡 위주의 플레이를 한다면 양손으로 잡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아까와 동일하게 지력은 육십이지만 생명력에 투자했던 포인트를 모두 근력과 기량에 투자한 상태입니다. 앞잡 데미지는 올라갔지만 검기의 데미지는 그대로군요. 즉 검기의 데미지를 중요시한다면 근력과 기량은 무기나 다른 장비의 요구치까지만 찍어도 됩니다. 이는 명도 월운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나오는 영상은 근력과 기량을 무기의 요구치까지만 찍고 지력은 육십인 상태입니다. 비전투 검기의 데미지는 천이백팔십사, 전투 상태일 때 검기의 데미지는 천칠십이 나오는군요. 지금 나오는 영상은 아까와 동일하게 지력은 육십이고 생명력에 투자했던 포인트를 모두 근력과 기량에 분배한 상태입니다. 역시나 비전투 천이백팔십사, 전투 천칠십이 나오는군요. 다만 명도 월운의 경우 암월의 대검과는 다르게 붙어서 때리면 검기와 함께 무기 자체도 적중하니 명도 월운을 들고 근거리 플레이를 주로 하는 분이라면 무기 자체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기량도 찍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암월의 대검을 들고 눈 마녀의 뾰족 모자만 착용했을 때입니다. 아까와 데미지의 변화가 없군요. 다만 눈 마녀의 뾰족 모자는 냉기 마법을 강화해주니 냉기법사 컨셉이라면 사용을 고려해볼 만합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차지 강공격을 강화해주는 도끼의 탈리스만을 착용했을 때입니다. 데미지의 변화가 없군요. 검기 위주의 플레이를 한다면 도끼의 탈리스만은 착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로제이르가 입고 다니는 마술검사 방어구 사피스를 모두 착용했을 때입니다. 비전투 천칠백삼십구, 전투 천사백사십구가 나왔군요.
마술검사 방어구는 부위당 전투기술의 마력 데미지를 이 퍼센트씩 올려주는 효과가 있는데 하변산으로 팔 퍼센트가 올라간 수치가 나왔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알렉산더의 파편만을 착용한 상태입니다. 비전투 천팔백오십일, 전투 천오백사십삼이 나왔군요. 강공격으로 나가는 검기지만 알렉산더의 파편으로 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를 보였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마력 전갈만 착용한 상태입니다. 비전투 천팔백삼, 전투 천오백삼이 나왔군요. 검기의 데미지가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검기가 순수 마력 데미지를 가하기 때문인데 마력 전갈은 알렉산더의 파편과는 다르게 마력 데미지를 가하는 종류의 마술 데미지도 올려주니 캐릭터의 물리 저항을 낮추긴 하지만 상당히 쓸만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마술, 기도, 전투기술의 차지 사용을 강화하는 고드프리의 초상만을 착용한 상태입니다. 비전투 천팔백오십일, 전투 천오백사십삼이 나왔군요. 그냥 강공격으로 나가는 검기에는 적용되지 않지만 차지로 나가는 검기는 알렉산더의 파편과 동일하게 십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 상당히 쓸만하고 차지에서 발사하는 마술의 데미지도 올려주니 지금 소개하고 있는 빌드에 매우 어울리는 탈리스만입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마력 데미지를 올려주는 영약만을 마신 상태입니다. 비전투 천구백삼십이, 전투 천육백십이 나왔군요. 삼 분 지속에 일 회 횟수 제한이 있어서 그런지 이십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를 보였습니다. 앞에서 소개했던 데미지 증가에 효과가 있는 장비를 모두 착용하면 마술검사 방어구와 마력 전갈 때문에 물리 경감률이 너무 떨어진다는 문제가 발생하는데 용표식 대형 방패의 탈리스만을 하나 착용해주면 경감률 문제는 어느정도 극복이 가능해집니다. 이 상태로 영약까지 빨고 흉조몹을 잡아보면 비전투 삼천구십오, 전투 이천오백칠십구가 나오는군요. 이는 약 구십이 퍼센트만큼 데미지가 증가한 값이며 영약 이십 퍼센트, 알렉산더 십오 퍼센트, 고드프리 십오 퍼센트, 마력전갈 십이 퍼센트, 마술검사 사피스 팔 퍼센트가 모두 고변산으로 적용된 수치입니다. 다만 이는 몹과 싸울 때 얘기이고 피브이피에서는 계산이 달라집니다. 개인적으로 로지에르의 룩을 그닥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데미지 팔 퍼센트는 포기하고 다른 방어구를 주로 입는 편이며 마력 전갈의 경우도 피브이피를 할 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백오십 렙 기준 추천 스탯은 이와 같습니다. 근력은 암월의 대검의 요구치인 십육까지만 찍고 기량은 명도 월은의 요구치인 십팔까지만 찍습니다. 지구력은 자신이 입고 싶은 다른 장비에 맞춰서 찍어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보이는 세팅이 침입할 때 입는 세팅이고 가벼운 구르기를 위해서 삼십팔을 찍었습니다. 나머지 포인트는 생명력과 정신력 그리고 지력에 분배하면 되는데 자신이 이 정도면 싸울만하다 싶은 만피와 에프피를 달성한 후 남는 포인트를 모두 지력에 투자하면 됩니다. 신앙과 신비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방금 보여드린 스탯보다 지금 나오는 스탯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인데 지력은 아줄의 휘석 지팡이의 요구치인 오십이까지만 찍고 정신력은 성배의 에프피 회복량인 이백이십보다 일 높은 삼십팔까지 찍어준 후 남는 포인트를 모두 생명력에 투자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찍으면 에프피 걱정 없이 마술을 펑펑 사용할 수 있지만 암월의 대검을 들고 몹과 싸울 때는 정신력에 투자한 포인트가 쓸모 없어지는 거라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백오십 렙에 지력 구십구인 빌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게다가 단순히 보여주기식이 아닌 실제로 매우 실용적인 빌드이기도 합니다. 다만 생명력 사십은 피브이피에서 심리적으로 좀 불안감이 있고 가벼운 구르기를 포기해야 한다는 점이 뼈아프며 무엇보다 룩을 포기해야 한다는 게 맘에 들지 않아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스탯은 아닙니다. 백이십오 렙에서 레벨업을 멈출 분들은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역시나 근력, 기량은 장비의 요구치까지만 찍어주고 지구력은 자신이 입고 싶은 장비에 맞춰서, 지력은 아줄의 휘석 지팡이의 요구치인 오십이까지만 찍어주고 남는 포인트는 자신이 적당하다 생각하는 생명력과 정신력에 투자하면 됩니다. 생명력과 정신력에서 포인트를 더 빼고 싶은 분들은 남는 포인트를 지력에 넣어주면 되고 아줄의 휘석 지팡이를 사용할 생각이 없는 분이라면 지력을 좀 더 낮춰도 됩니다. 영체를 소환해도 근접 무기로는 도저히 못 잡겠는 보스인 말레니아를 티씨의 힘을 빌리긴 했지만 암월의 대검으로 잡는 플레이를 붙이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저것 테스트할 때의 영상이라 눈마녀의 뾰족모자가 암월의 대검 검기에 도움이 되지 않지만 쓰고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r strength, extraordinary. The mark of a true lord.